자, 다음 순열식을 증명하시오죠. 우리가 순열 계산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자, NPR이라는 거는 자, n부터 시작해서요. 하나씩 줄여서 n-1, n-2 곱해서 자, 얘를 몇 개 곱하는 거면은 r개 곱하는 방법이죠. 자, 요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. 자, 두 번째 우리가 factorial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. 자, 얘는 n팩을 자, 뭘로 나눠주면은 n-r팩으로 나눠줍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보통 계산할 땐 1번식을 많이 하지만은 2번식을 이용하자는 거예요. 얘는 지금 미지수니까 얘가 몇 개 곱했는지 모르겠죠. 그래서 얘를 표시할 때는 우리가 factorial로 표시하는 게 편합니다. 그러면은 자, 좌변 한번 봅시다. 자, n-1p의 r 플러스 r 곱하기 n-1p의 r-1은 자, 요거부터 계산을 해주면요. 자, n-1팩을요. 자, 요거에서 요거 빼주는 거죠. 빼주면은 n-1에서 r을 빼주니까 n-r-1팩이 됩니다. 더하기 r 곱하기 자, 요거는 n-1팩이고요. 그 다음에 자, 얘에서 얘를 빼주면은 n-r팩이 되죠. 자, 그러면 얘하고 얘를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자, 요거하고 요거는 지금 얘가 더 작은 수고 얘가 더 큰 수죠. 자, 얘하고 얘하고 우리가 통분하기 위해선 얘하고 얘하고 하나 차이가 나니까 자, n-r팩이 한 건요. 자, n-r에다가 그 다음은 n-r-1 이렇게 해서 1까지 곱하는 거죠. 자, 요거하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요거하고 같은 거예요. n-r-1팩하고 같은 거니까 결국은 우리가 n-r팩은 n-r에다가 요거 곱한 거하고 같은 거죠. 그럼 얘하고 얘하고 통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양변에다가 자, 얘는 n-r을 분모 분자에다가 곱하는 겁니다. 자, 곱해주면은 얘가 요거하고 요거 곱한 게 n-r팩이 되고요. 자, 요거하고 요거 곱해주면은 n-r에 n-1팩이 되고 더하기 r 곱하기 n-1팩이 됩니다. 자, 그럼 요거하고 요거가 공통인수가 있죠? 얘하고 얘하고 같은 거니까 공통인수를 우리가 묶어주면은 n-1팩으로 묶어주면은 자, 얘는 n-r이 남고요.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r이 남죠. 자, 계산을 해주면은 요게 n이 돼서 n에다가 요거 곱해주면 n팩하고 같아서 결국은 n-r팩분의 n팩이 됩니다. 자, 얘가 뭐하고 같은 거야? ntr하고 같은 거죠.